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꾸입니다. 안녕. 오늘은 가을맞이 택배깡! 사무실에 지금 택배가 엄청 쌓였거든요. 저번 wishlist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들도 있고 요즘 신상이 또 마구마구 쏟아지는 시즌이다 보니까 그 사이에 발매된 예쁜 제품들 꽤 많이 <laughs> 구매를 했거든요. 흔하지 않은 브랜드 제품들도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로 테켓 제품. 제가 어제 쇼츠 찍느라고 먼저 뜯어서 입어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컬러보다는 조금 더 채도 있는 진짜 싱싱한 초록색이에요. 넥라인이랑 소매에 이렇게 배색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조금 튀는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저한테는 팔 기장이 딱 요 반 정도? 되게 귀여운 핏의 티셔츠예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고 가끔 이너에 컬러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 입어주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단도 탄탄하고 좀 적당한 두께감이라 요즘 날씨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더뮤지엄비지터 롱슬리브. 이거 브라운 컬러랑 그레이 컬러 있었는데 브라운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한쪽 팔에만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원단은 좀 얇은 편이라 입으면 완전 여리여리한 핏으로 이렇게 착용이 되고요. 왼쪽 소매에는 더뮤지엄비지터 자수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뒷면까지 패치 프린팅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너무 귀엽고 약간 빈티지 스타일의 치마랑 같이 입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기장은 제 엉덩이 다 가릴 정도로 이렇게 낭낭한 기장감으로 떨어집니다. 이 프린팅도 패치 디자인부터 색감까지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오호스 제품. 오호스에서 롱슬리브 하나 구매했습니다. 원단 완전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고 에프더블유 제품이라서 그런지 좀 따뜻한 소재감이에요. 이런 소매 디테일도 되게 예쁘다. 핑거홀 디테일 있어서 이렇게 손가락 껴서 착용 가능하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끈이 달려있거든요. 아, 이렇게 초커처럼 하는 건가 봐요. 슬림한 핏으로 떨어지는 롱슬리브고 소매가 이렇게 레이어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one 컬러지만 이 디테일? 디자인이 되게 예쁜, 저 이런 롱슬리브 진짜 좋아하거든요. 뭔가 너무 타이트하지 않으면서 이너로 입기에도 좋은 제품이라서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구매한 제품인데 이거를 너무 잘 입었어가지고 이거 입으면서도 블랙 컬러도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이런 제품이 나와가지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긱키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여기가 신생 브랜드라 제품이 아직 많진 않은데 완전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여러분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반팔 제품인데 체크 패턴의 후드가 이렇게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후면에는 이렇게 절개 디테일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반팔이긴 한데 가을에는 안에 롱슬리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 반팔 부분은 무지라서 그냥 기본템 느낌도 있으면서 이 후드가 진짜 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위에 아우터 입어줘도 후드에 이 체크 패턴이 딱 포인트가 돼가지고 진짜 활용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적당히 널널해서 딱 좋아요. 얘는 스커트예요. 스커트 디자인이 진짜 귀엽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쁜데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진짜 귀여운 제품이거든요. 단추도 꽃단추로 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 이 동그란 부분 열면은 안쪽이 또 도트 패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덮으면은 이렇게 그냥 all black 느낌으로 되지만 뒤쪽으로 덮어서 이렇게 단추 잠가주면은 도트 패턴으로 레이어드 연출할 수도 있어가지고 양면으로 이렇게 착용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소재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입니다. 얘도 나일론 소재의 와이드 팬츠인데 이거 여름 제품이라 그런지 두께감이 되게 얇아요. 그리고 후면 밑단에 이런 그래픽 프린팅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 스커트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골라봤는데 밑단에 스토퍼 있어가지고 원하는 핏으로 조절해서 착용할 수 있고 색감도 좀 무드 있는 살짝 브라운기 도는 카키 컬러라서 그냥 데일리템으로 입기에도 좋고 다양한 룩에 레이어드하거나 뭐 받쳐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벼운 제품이에요. 다음은 더콜디스트모먼트. 이거 배송 오자마자 뜯어보고 싶었는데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참았습니다. 먼저 이 보라색 후드티 컬러 너무 예쁜데요? 완전 가을 겨울에 딱 어울리는 아련한 <laughs> 컬러감이랄까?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입어볼게요. 음흠, 완전 귀여워요. 전면부에 그레이 컬러 패치로 이렇게 불가사리 로고 들어가 있고 이 테두리 따라서 스티치 디테일 들어간 것도 너무 귀여워요. 후드도 이렇게 큼지막하고 무엇보다 컬러가 너무 예쁜데요? 음, 원단도 짱짱합니다. 가을, 겨울, 봄까지 진짜 휘뚤마뚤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휘뚤마뚤 입기 좋은 요 sweatpants? 이거 두 컬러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네이비 차콜 컬러 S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 쭉 들어가 있고 뒷포켓에 불가사리 로고 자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스토퍼 디테일이 있어서 핏 조절 가능해요. 저처럼 키 작으신 분들 안 끌리게 입을 수 있고 두께감은 딱 가을옷 두께감? 두껍지 않아요. 그냥 좀 가볍게 입기 좋은 쭈리 원단이고요. 허리에 스트링 디테일도 있어서 진짜 편하게 휘뚤마뚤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체크 가방 구매했어요. 이 체크 가방이랑 또 같이 고민했던 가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이게 조금 더 귀엽고 포인트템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체크 가방으로 구매를 했고요. 앞부분에 이렇게 핸드폰 크기 정도의 포켓 있고 단추 이렇게. 이게 너무 귀여워요. 제 핸드폰 넣으면 제가 케이스가 좀 두꺼운 편인데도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에도 작은 포켓 이렇게 있고 안쪽은 수납 공간 따로 나눠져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조리 형태로 이렇게 조여가지고 드는 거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이 후드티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끈은 여기에 고리 하나가 있어서 직접 묶어서 길이 조절 가능합니다. 작은 가방치고 살짝 가격대가 있긴 했지만 막상 받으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귀여워요. 다음은 노컨텐츠에서 주문한 그 체크 후드 자켓 기억나시나요? 이거 발매되자마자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바로 구매한 제품이고 여러분 너무 예뻐요. <laughs> 원단부터 색감까지 완전 감다살 그 잡채고요. 에프더블유 제품이라 두께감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살짝 비칠 정도로 생각보다 되게 얇은 원단이라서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겠는데요. 입으면 이런 느낌. 이 소매 밴딩 부분이랑 후드 부분에도 다 프릴 디테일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디테일 너무 귀엽고요. 진짜 가볍게 <laughs> 걸치기 좋은 제품이고 이렇게 열고 닫는 것도 지퍼가 아니라 다 단추로 되어 있어가지고 무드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스토퍼 디테일이 있어서 원하는 핏으로 조절해가지고 착용 가능해요. 다 단추로 되어 있어서 약간 후드 달려있는 셔츠 느낌도 있고 단독으로도 아우터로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추도 자세히 보면은 노컨텐츠 brand name이 각인되어 있어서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다 신경 쓴 게 보여가지고 이 브랜드 자체가 너무 좋아요. 노컨텐츠에서 사고 싶은 거 너무너무 많았는데 일단 이거 하나만 구매해봤고 아마 다음 달에 또 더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카락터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이거 제가 wishlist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올해 에스에스 시즌 봄에 나온 제품이고 이거 사고 나서 한 며칠 있다가 에프더블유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알았으면 좀 더 기다렸다가 신상 제품으로 샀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새로 나온 제품들도 너무 예쁘니까 이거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것도 너무 기대가 돼요. 너무 예뻤거든요. 후드티랑 후드 집업 하나씩 구매했고요. 먼저 이 카키색 후드티. 완전 워싱 제대로 빠진 빈티지한 무드의 후드티고요. 그래서 원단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했던 포인트는 이 단추 디테일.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나무 단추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 단추네요. 아 그리고 또 귀여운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캥거루 포켓에 보라색으로 배색 라인이 쑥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배색 디테일도 귀엽더라고요. 여기 사이즈표 봤을 때 총장이 좀 짧게 나온 것 같아서 큰 사이즈를 할까 하다가 그냥 작은 사이즈로 했거든요. 근데 총장 그렇게 안 짧은데요? 제 키에 일 사이즈 딱 좋아요. 그리고 오버핏이라서 이렇게 낭낭하게 떨어져가지고 핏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입으니까 훨씬 마음에 들어요. 소매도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진짜 아방하게 떨어집니다. 주머니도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후드 부분에도 단추가 하나 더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잠가서 핏 연출할 수도 있고 가을 후드티로 완전 추천합니다. 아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가? 아, 여러분 죄송해요. 이거 큰 사이즈로 샀네요. 제 키의 일 사이즈가 딱 이 정도 기장이라서 기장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일 사이즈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후드 집업은 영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이 제품은 일단 후드 양쪽에 이렇게 가죽 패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고 패치가 언밸런스하게 들어가서 이게 좀 매력 있더라고요. 그리고 팔꿈치 부분에도 럭비공 같은 패치 디테일 들어가 있고 지퍼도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디자인이라 되게 독특해요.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팔 들었을 때 보이는 패치 디테일이 진짜 예쁘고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레더 소재라서 빈티지한 맛도 있고 예쁩니다. 영 사이즈 기장감은 이 정도인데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열어서 핏 조절할 수 있고요. 막 부들부들 후들후들한 핏이라기보다는 탄탄하고 짱짱한 그런 후드입니다. 이 브랜드 앞으로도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로블럼 얼웨이즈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여기도 제가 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뭔가 매 시즌마다 하나씩은 꼭 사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애초에 제품이 많이 나오지 않아요. 이번에 가을 신상으로 나온 롱 슬리브랑 모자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그냥 one size로 나온 제품이고요. 이 앞에 디테일이 진짜 독특하고 귀엽네요. 다 똑같이 일반 자수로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 그래픽 컬러마다 느낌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고 밑에 텍스트 그래픽은 또 입체적으로 이렇게 패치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데요? 그리고 모델 착용컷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기장이나 소매가 좀 짧아 보였는데 저한테 딱 레귤러한 핏으로 너무 예쁘게 떨어집니다. 얘도 청바지랑 입으면 너무 예쁠 아이템. 가을 롱 슬리브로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같이 구매한 모자도 진짜 귀엽죠? 은은하게 별 자수가 들어가 있는 헌팅캡이고 구매하면은 이렇게 핀 배지도 랜덤으로 하나씩 달려서 옵니다. 그리고 진짜 귀여운 포인트가 귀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귀가 달려있어서 귀 덮어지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앞쪽에 똑딱이가 달려있어서 이 똑딱이 떼고 착용하면은 깊이감이 이렇게 깊어지고 붙이면은 이렇게 조금 더 납작한 핏? 귀 덮기 싫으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써주면 돼요. 모자가 좀 크게 나와가지고 당연히 뒤로 써줘도 너무 귀엽습니다. 음. 아주 마음에 들고요. 제가 또 위캔더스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번 시즌에 컬러가 예쁜 게 또 되게 많더라고요. 인트로 때 입고 있었던 롱 슬리브도 위캔더스 이번 시즌 제품인데 이거는 먼저 뜯어가지고 요즘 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아우터! 지금 입기에는 두꺼운데 또 금방 추워지잖아요? 아우터도 미리미리 준비하면 든든하니까 이렇게 누빔 처리가 되어 있는 후드 집업이고 제가 보통 컬러가 다양하게 나와도 블랙 컬러로 구매하는 편인데 요거는 요 딥 민트 컬러? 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컬러 있는 아우터 오랜만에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엄청 포근한 느낌이에요. 오, 너무 귀엽다. <laughs> 이 컬러에 살짝 워싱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더 자연스럽고 빈티지한 무드도 있고요. 그래서 컬러감이 좀 강한데도 딱 입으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진짜 포근한 이불 덮은 것 같은 착용감이고요. 전면부에는 조금 더 밝은 민트 컬러로 위캔더스 자수 들어가 있고 후면에는 귀여운 그래픽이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후드에도 이렇게 반짝이 자수 들어가 있어서 여기 후드를 안 썼을 때도 딱 보이거든요. 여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흠. 너무 예쁘고요. 얘도 되게 따뜻한 소재감인데요. 체크 원단의 집업 자켓이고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컬러도 전체적으로 일정하지 않고 얼룩덜룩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좀 유니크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후면에는 하얀색으로 위캔더스 로고 자수 보일 듯 말 듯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가져왔어요. 라지 사이즈도 막 엄청 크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겨울에 안에 막 껴입기 좋은 진짜 넉넉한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엉덩이 다 가릴 정도라서 진짜 오버핏 자켓 입은 느낌이고요. 이것도 그냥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입으니까 훨씬 마음에 드는데요. 소재감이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포근하고 따뜻하고 되게 부드러운 원단이거든요. 안에 든든히 껴입으면 초겨울까지 충분히 입기 좋은 아우터라서 이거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크게 선택한 거라 살짝 걱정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위캔더스 하면 또 데님 팬츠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바지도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Baggy fit brushed 데님 팬츠. 위캔더스 바지 핏은 뭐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딱 기본템, 데일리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바지입니다. 위캔더스 자체 부자재를 사용해서 퀄리티도 너무 좋고 주머니에는 위캔더스 로고 라벨 디테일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귀여운 털모자. 이런 호피무늬 모자인데 이렇게 포슬포슬 hairy한 소재거든요. 좀 튀긴 하지만 겨울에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쓰면 이런 느낌. 머리가 진짜 따뜻해. 생각보다 짱짱해가지고 두상을 싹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라 겨울에 따뜻하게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우프 제품인데요. 버건디 맨투맨이랑 모자 하나 시켰어요. 언제 떨어졌지? 바우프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가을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레드 컬러로 가지고 와봤고 앞뒤에 이렇게 도트 패턴으로 원단도 좀 다르게 들어가 있는데 날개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입었을 때 등에 날개 달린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 귀엽더라고요. 사이즈는 M 사이즈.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 레드 컬러가 되게 톤 다운된 좀 차분한 레드 컬러라서 색감도 부담스럽지 않게 너무 예쁘고 이 날개 진짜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 얘도 기모 없는 추리 원단이라 두께감 딱 적당해가지고 가을에 이렇게 단독으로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 진짜 이 날개가 미쳤다. 그리고 모자는 이 헌팅캡 위쪽에는 이렇게 별 자수랑 양쪽 사이드에는 날개 자수 들어가 있어서 아주 뽀짝한 헌팅캡입니다. 이 자수가 되게 잘 보여서 귀여워요.
헌팅캡은 뒤로 써줘도 귀여워가지고 원하는 방향으로 써주면 될 것 같고 바우프가 헌팅캡 핏이 진짜 예뻐요. 이번에 구매한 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aeae 먼저 이 아이보리 니트. 여기 other 컬러로 브라운 컬러도 있었는데 제가 밝은 색을 잘 안 입는 편인데도 이건 아이보리 컬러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구매한 치마를 브라운 컬러로 해서 밝은 컬러로 구매해봤고요. 앞에 이 별 패치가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더콜디스트모먼트 가방이랑 이렇게 세트처럼 입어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이너가 좀 비칠 것 같은 두께감이긴 한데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좀 성글성글한 짜임이기도 하고 밝은 컬러라서 살짝 비침이 있긴 해요. 안에 나시 같은 거 입고 입어주면 될 것 같고 핏은 이렇게 널널한 여유 있는 핏으로 떨어져서 마음에 듭니다. 조금 더 슬림한 핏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널널해요. 까끌거림 전혀 없는 되게 부드러운 니트 소재입니다. 그리고 짜임이 널널해서 살짝 이렇게 신축성도 있어요. 그래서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고요. 이렇게 언박싱 촬영을 하면은 진짜 정신이 없어가지고 암튼 같이 구매한 이 치마도 너무너무 예쁜데요. 이게 그냥 코튼 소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면은 살짝 스웨이드 느낌이에요. 좀 따뜻하고 포근한 무드의 소재감이고 이렇게 단이 나눠지는 부분에 체크 원단으로 원단 배색 들어가 있어서 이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허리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주머니가 따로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기장도 저한테 종아리 반 정도 덮는 기장이라 이거 레그 워머 같이 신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컬러도 브라운이랑 차콜 그 중간 정도의 코코아 색감이라 너무너무 예쁩니다. 원단도 진짜 부드럽고. 그리고 이스트쿤스트, 이스트쿤스트 제품 오랜만에 보여드리는데 좀 많이 가지고 와봤고요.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총장이 좀 짧게 나온 것 같아서 사이즈는 M 사이즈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단 진짜 부드러워요. 기장도 딱 마음에 들고 진짜 부드러운 소재감이라 착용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컬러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네이비 컬러인가? 이렇게 두 컬러 있었는데 제가 핑크색 옷이 잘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차분하면서 좀 빈티지스러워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지퍼 올려서 하이넥으로 착용할 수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폭닥폭닥하고 너무 예쁜데요? 주머니도 있어가지고 진짜 휘뚤마뚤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제가 안 살 수가 없는 디자인, 이렇게 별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이고요. 얘도 기모 없는 딱 적당한 두께감의 쭈리 원단이라 가을 아우터로 딱이고 밤하늘같이 별이 싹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후드도 적당히 큼지막하고 무채색 러버들이 포인트템으로 가져가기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핏 연출 가능하고요. 얘도 진짜 휘뚤마뚤 잘 입을 것 같아요.
얘네는 후드 집업이랑 치마 바지 이렇게 셋업인데요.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딱 요즘 감성으로 트렌디하게 입기에도 좋고 그리고 앞쪽이랑 이 소매 부분의 스트라이프 너비 디자인이 달라가지고 조금 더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얘도 원단이 진짜 부드러워요. 입으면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이거 데일리하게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부들부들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계속 입고 입고 싶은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 치마 바지까지 세트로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세트로 입어도 너무 귀여운데 전체적으로 다 스트라이프 패턴이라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단독으로 각각 착용해도 코디하기 쉬운 제품들이라 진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입고 백팩 같은 거 딱 매줘도 개강룩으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밈더워드로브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제품 보내주셨는데 이런 후드 가을에 데일리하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하나씩 입어볼게요. 먼저 이 camo 후드 귀여워. 좀 얇은 두께감의 추리 원단이라 되게 가볍게 착용이 되고요. 딱 지금부터 입기 좋을 것 같은데요. 원단도 되게 부드러워서 이렇게 후들후들하게 착용이 됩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후드 핏이에요. 두께감도 얇아가지고 더 추워지면 이너로 입기에도 좋고 어깨선 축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되게 말라 보이는 핏이라서 예쁩니다. 얘는 살짝 아이보리? 너무 하얗지 않은 크림 컬러고요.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운 후들후들한 핏으로 착용이 됩니다. 전면부에 이 레드 컬러 그래픽이 엠보 나염으로 살짝 도톰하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멀리서 봤을 때도 눈에 확 띄는 딱 포인트가 됩니다. 얘도 되게 귀엽고 청바지나 버뮤다 팬츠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진짜 기본템으로 입기 좋은 회색 후드. 여기 후드 핏이 일단 예뻐가지고 컬러나 디자인은 진짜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루즈하게 떨어지는 후들후들한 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후드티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핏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주 추천드리고요. 특히 이거 너무 귀여워요. 진짜 찐막으로 이 가방, 가방 전체에 이렇게 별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가방이고 별 모양이 다 제각각인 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별 크기가 작아가지고 데일리하게 들기에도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귀여워요. 그리고 이게 reversible 제품이라서 이 차콜 컬러로도 들 수 있거든요. 차콜 컬러 쪽으로 들면은 또 안감에 별 패턴이 싹 보여가지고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끈 꼬아가지고 이렇게 반대로 보이게 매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양쪽에 키링고리 다 달려있어가지고 갖고 해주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생 친구들 이거 가볍게 데일리 백으로 매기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이게 십삼 인치짜리라서 더 큰 노트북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가을맞이 택배깡 해봤는데요. 가을 첫 하울인 만큼 제품이 진짜 많았는데 진짜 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제가 이미 좋아하는 브랜드 제품 위주로 구매해서 그런지 특별히 소재감이 안 좋다거나 퀄리티가 떨어진다거나 하는 제품이 없었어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제품 있다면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다 마음에 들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